안녕하십니까. 한국특허정보원장 강경호입니다. 어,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어, 선선한 초가을 분위기가 느껴지는 이 점에 제십팔 회 국제특허정보박람회 PATINEX 이공이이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 행사는 이천십구 년 코로나 팬데믹 이후 삼 년 만에 여러분을 모시고 현장에서 열리는 만큼 저희들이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행사가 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먼저 바쁘신 가운데서도 이번 행사를 주최해 주신 특허청 김용성 차장님, 그리고 기조연설을 흔쾌히 수락해 주신 한국빅데이터 학회 신경식 회장님, 그리고 오늘 행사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함께해 주신 국내외 관계기관과 지식재산 서비스 기업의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이번 행사를 통해 다양한 지식재산 전략과 활용 사례를 발표해 주실 국내외 아이피 전문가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영향으로 뉴노멀 시대에 맞는 새로운 기준이 생겨나면서 사회, 경제 전반에 걸쳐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미래 선도 기술을 선점하기 위한 글로벌 경쟁의 심화로 지식재산권의 중요성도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취임사에서 새로운 도약과 빠른 성장은 오로지 과학과 기술 그리고 혁신에 의해서만 이뤄낼 수 있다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을 반영하여 각계각층의 지식재산 전문가들을 모시고 오늘 지식재산 데이터 활용으로 디지털 시대를 선도한다라는 주제로 토론의 장을 마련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행사 첫날인 오늘은 지식재산 데이터 기회와 도전이라는 한국 빅데이터 학회 신경식 회장님의 기조 연설을 시작으로 글로벌 기업의 지식재산 활용 전략과 국내외 특허청의 인공지능 활용 현황에 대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행사 이 일차에는 기술 사업화, 창업, 지재권 관리 등 다양한 기업의 지식재산 활용 사례에 대한 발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이틀간의 행사 기간에는 인공지능 등 최신 기술을 활용한 전시 기업들의 다양한 정보 서비스에 대한 소개는 물론 정보 서비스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마련하였습니다.
올해로 십팔 회를 맞이하는 패티넥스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가 있었기에 국내 최대의 특허 정보 박람회로 꾸준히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PATINEX 이공이이가 디지털 전환 시대에 있어서 아이피 정보의 중요성을 재확인하고 미래 선도 기술을 선점하기 위한 아이피 전략 수립에 유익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끝으로 행사에 참석해 주시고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